처음에는 살짝 밀리는 것 같았지만 금방 길이 들면서 접지의 대명사의 모델답게 언제 어디서나 좋은 접지를 보여줬습니다. 같이 뛰던 사람들이 코트가 미끄럽다고 호소하던 곳에서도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의 홈은 유연하게 구부러지면서 좌우로 발을 구를 때 보다 용이하게 만들어줬습니다. 다만 크로스오버를 즐기시면서 outsole이 올라오는 가장자리까지 사용하시는 분들은 먼지가 많은 곳에서는 다소 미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끽끽 소리는 잘 나는 편이 아닙니다. 피팅은 정사이즈로 신었습니다. 발볼, 발길이, 발등 모두 굉장히 타이트한 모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두꺼운 양말을 신으면 신발끈을 꽉 묶었을 때 발의 압박이 매우 심했습니다. 이 경우에 신발끈을 조금 느슨하게 하면 좌우로 발을 구를 때 안에서 발이 돌았습니다. 대신 얇은 양말을 신으면 신발끈을 꽉 묶어도 압박이 없었으며 이때에는 발을 잘 잡아줬습니다. 기존 카이리 시리즈에 비해서 그래도 발볼 여유가 많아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여전히 사이즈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피팅감은 카이리가 원하는 그대로 발 앞쪽을 단단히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발 뒤쪽과 발목 쪽은 앞쪽에 비해선 조금 헐렁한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미드컷이지만 발목 쪽의 조임이 약해서 발목의 자유도도 꽤 있는 편입니다. 뒤쪽의 줌에어와 함께 쿠실론의 midsole이 들어간 이번 카이리 포의 cushioning은 꽤 편안합니다. 뒤쪽의 경우는 말랑한 cushioning을 느낄 수 있고요. 반면 앞쪽은 무르지도 딱딱하지도 않은 적당한 cushioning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는 몸이 정말 무거운 날에는 앞쪽이 견고하게 느껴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대부분의 날들은 괜찮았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에게도 좋은 충격 흡수를 가진 cushioning으로 느껴질 것 같습니다. 왜 나이키에서는 이런 쿠션 세팅을 가지고 있음에도 자주 사용하지 않는지 의아할 뿐입니다.
플라이와이어와 타이트한 toe box를 통한 발 앞쪽을 단단히 잡아줌과 좋은 접지력, 그리고 outrigger 역할로 튀어나온 midsole과 뒤틀림 방지대가 함께 주는 지지력이 참 좋습니다. 특히 발 앞쪽을 주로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딱 좋은 세팅일 것 같고요. 발 뒤쪽과 발목도 타이트하게 잡아주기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는 농구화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 바깥쪽으로 튀어나온 둥근 midsole은 피벗을 통한 움직임 등에서 발 바깥쪽으로 구를 때 다소 어색한 느낌이긴 했습니다만 지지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겉은 mesh이지만 그 밑을 한 번 더 덧대어 놓았고 안에 내피까지 있기 때문에 신고 나면 양말이 흠뻑 젖었습니다. 기존 카이리 시리즈는 좋은 접지를 가지고 있지만 쿠션과 좁은 발볼로 인해서 다소 아쉬운 모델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록 이번 카이리 포도 발볼이 그렇게 여유 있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발볼이 그렇게 넓지 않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로 가셔도 될 것 같은 모델입니다. 그리고 cushioning 역시 확 좋아졌으며 여전히 착한 가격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만족하실 만한 제대로 된 가성비 모델이 나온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